여기 뭐 자리를 깔고, 헉, 뭐야? 아, 바닥에 이렇게 돗자리 같은 걸 깔아놓고, 이야, 지나가다가 본 <laughs> 이거 이런 것도 있고, 야, 이거 길에 있는 반찬 가게인데요. 엄청 fresh하네요. 장사 잘 되네요. 세 분이서 일하고 계시고요. 네, 피자 나왔습니다. 예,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리어카 피자입니다. 이쪽 오토바이 뒤에 매달고 다니는 그건데, 리어카 같은 건데요. 이게 그냥 화로네요. 이걸로 그냥 피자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이쪽에 불 지피는데 어디다 불을 지피나 했네요. 안쪽에 숯 타는 거 보이죠? 활활활. 이런 식으로 뭐 가벼운 금속 재질로 해서 둘러싸고 있고요. 앞쪽은 뭐 돌인 것 같은데요. 시멘트나 이런 걸로. 아, 그래서 이거를 갖다 끌고 다니면서 오븐으로 활용해서 피자를 구우시는 모양이에요. 이따가 한번 와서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안녕하세요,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입니다. 저는 지금 프놈펜에서요 두 번째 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쪽 제 숙소 근처에, 그러니까 이 강가 근처죠. 옆이 바로 한강 고수부지 같이 공원이 조성돼 있어요. 그래서 이 강가 근처에 야시장이 하나 열린다 그래서 그쪽에서 맛있는 음식도 많이 판다 그래가지고요, 그쪽에 구경 가려고 바깥에 나왔습니다. 네, 저는 지금 여기 뭐 와프놈 야시장이라고 하는데 왔습니다. 이 근처에 되게 큰 그 불교 사원 하나 있고요. 뭐 도시 근처에 한강가 같은데 그런데 마련된 야시장이네요. 한번 구경할게요. 질소 아이스크림 같은 걸 팔고 있네요. 대부분은 입구 쪽에는 옷가게들이 대부분인 것 같은데요. 전부 다. 안에는 뭐죠? 오, 가수가 노래하고 있네요. 예, 한국의 뻥튀기 아이스크림 파는 매장도 크게 한 군데 있습니다. 캄보디아에서도 한국 인기 많은가 봐요. 여기 뭐 자리를 깔고, 헉, 뭐야? 아, 바닥에 이렇게 돗자리 같은 걸 깔아놓고 테이크아웃해서 먹을 수 있게 돼 있는가 봐요. 아, 저 뒤쪽에 그렇게 크진 않네요, 규모가. 어휴, 개요리랑 뭐 위에 저글저글 국물 끓고 있고 분리유 같은 것도 파는 것 같고요. 베트남 뭐 쌈요리부터 시작해 튀김 뭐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소세지류, 꼬치류들 잔뜩 있네요. 꼬치구이 진짜 종류가 많네요, 다양하게. 야, 이런 총알오징어 진짜. 야, 지나가다가 본 <laughs> 이거 바베큐 집인데요. 생선 바베큐하고 고기들 다 같이 하고 계세요. 이거 엄청난데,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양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테이크아웃 목적으로들 이렇게 다 구매해 가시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고. 야, 이거 길에 있는 반찬 가게인데요. 와, 비주얼이 상당합니다. 인도네시아의 그 나시하고 밥하고 같이 먹는 그런 것들하고 느낌이 비슷하죠? 맛있게 생겼는데 오늘 밤이 늦어가지고 진짜 구경만 좀 해야겠습니다. 훌륭하네요. 야시장보다 여기가 훨씬 나은데요? 밤에 그냥 돌아다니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경치가 좋네요. 다들 어디 한 군데 가서 뭐 맥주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이쪽 뭐 술집 많은, 관광객용 술집 많은 그 골목 바로 옆에 있어요. 여기 어딜 텐데? Hello, can I order one pizza?
Yes.
Can I see some menu, please? 네, 여기 피자 메뉴 여러 개 있네. 마르게리타, 페리페리, 칼존, 멕시카나 뭐 있고요. 볼로네이즈 제일 무난할 것 같죠? 마늘 피자도 있고 페퍼로니, Midnight Express는 또 뭔지 모르겠네. 치킨 소세지? Vegetarian하고 뭐 메뉴들은 다 있습니다. 프로슈토 메뉴도 있어요. 슈퍼 치즈. 여기서는 뭐 meat lover를 권하시긴 하는데 <laughs> 이게 가격 때문인지 맛 때문인지 모르겠네요. 한번 그럼 meat lover를 하나 먹어볼까요? 한번 고민 좀 해볼게요. 엄청 fresh하네요. 토마토 소스들. 네, 피자 볼로네이즈 하나 주문했고요. 이쪽에 준비하고 계시네요. 도우 되게 얇은 편인데 이게 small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서는 팬에 이게 피자가 구워지고 있고요. 오, 맛있게 생겼네요. 팬에 넣어서 이렇게 아래쪽에 화구에서 wood하고 숯하고 이렇게 같이 타고 있네요. 네, 저렇게 아래쪽에 있는 거를 나무 장작을 떼가지고 피자를 구우시는 모양이에요. 이게 제가 전에 이탈리아에서 길거리에 그 트럭에다가 화로를 놓고 그 판매하시는 분들은 그때는 가스로 떼셨던 것 같은데 여기는 아예 나무 가지고 장작을 해서 이렇게 하십니다. 이쪽은 지금 한쪽 테이블에서는 테이블에 도우 펴고 계시고요. 뭐 이렇게 도우 만드는 건 어디나 비슷비슷하죠. 근데 밀대로 살짝 밀고 원형을 잡아가지고 하신 모양입니다. 어우, 장사 잘 되네요. 세 분이서 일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세 분이 동시에 막 도우 펴시고 한 분 작업하시고 뭐 이런 식으로 일하고 계시네요. 네, 맥주 하나 시켰습니다. 앵커 브랜드인데요. 이게 원래 유럽에서 많이 먹는 거 아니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 어디서 먹었는지.
타바스코 가격이 여기서는 그리 싸지 않을 텐데 오리지널 브랜드를 갖다가 쓰시네요. 그리고 이거 아마 고추 기름일 것 같은 게 고추기름입니다. 고추기름이 있네요. 네. 3달러면은 보통 여기서 한 끼 먹는 게 간식 같은 경우가 뭐 5, 600원이면도 먹으니까요. 그렇게 싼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 It's nice. Thank you. 네, 피자 나왔습니다. 어우, 가운데 좀 까무잡잡하게 그슬렸네요. 맛있게 생겼네요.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 보면은 뭐 제가 시킨 건 mince라 그러나요? 그 다진 소고기 같은 거, 고기 같은 거 좀 올라간 그런 거고, 안쪽에 뭐 토마토 같은 거 보이고 바닥에 소스 뿌린 뭐 심플한 피자입니다. 가장자리가 오, 맛있어 보임과 탄과의 딱 경계에 있는 듯한 느낌의 빛깔을 내고 있는 crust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 이거 감각이 좀 다른데? 도우가 이미 손으로 딱 잡을 적에 느낌이 달라요. 오, 그래도 피자라고 늘어나네요, 치즈가 좀. 너무 맛있네요. <laughs> 괜찮은데요? Crust 바삭한 것도 확실하고. 근데 확실히 여기 지난번에 포스팅했을 때 여기 반미 arrange 된 거 거기서 느끼는 거랑 비슷한 식감들이 있습니다. 조금 밀가루 사용의 문제인 것 같아요. 제분이나 이런 것들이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들이 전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밀가루들이 그렇게 품질이 좋지 않다는 그런 거죠. 살짝 이렇게 푸석푸석한 그런 것들이 심해가지고 그런 정도인데요. 캄보디아를 잊지 않게 해주는 한 가지 요소가 될 수는 있겠는데요. 요게 재밌는 거 하나가요, 치즈가 그리 나쁘지가 않아요. 제가 보통 인도네시아, 뭐 동남아 어느 나라에나 사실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뭐 피자헛들 대부분 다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실제로 자기네 유통 경로를 가지고 확보하고 있으니까는 그 피자 치즈들의 quality가 그렇게 떨어지진 않는데, 보통 슈퍼마켓에서 소규모 자영업자가 치즈를 구하기 되게 어렵거든요. 괜찮은 게. 근데 여기는 꽤 괜찮게 피자 치즈 같은 그냥 피자 치즈를 모짜렐라를 사용하고 계신 게 재밌네요. 100은 못 채우더라도 한 85 이상은 채우는 것 같은 그런 정도의 느낌이 있네요. 그리고 이 피자 소스 같은 경우는 이쪽에서 거의 뭐 끓여가지고 감칠맛 끌어내는 그런 정도가 아니고요. 생토마토를 갈아서 쓰는 정도로 굉장히 fresh한 느낌이 드는 피자 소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 타바스코는 안 궁금한데 요 고추기름이 궁금했거든요. 근데 좀 뿌려 먹으니까 <laughs> 엄청나게 매워요. 근데 이게 또 은근히 매력이 있어가지고 자꾸 뿌려 먹게 되네요. 남은 거 한 잔에도 마저 뿌려 먹겠습니다.
진짜 맵네. 향도 괜찮고. 네, 여기는 이 고추기름이요, 그 이탈리아 페퍼론치노를 갖다가 뭐 올리브유에 넣고 그냥 그대로 브루잉을 하거나 한 게 아니고요. 진짜 완전 중국 스타일로, 게다가 중국 스타일로 웍에다가 기름을 갖다가 달궈가지고 낸 그런 고추기름인데요. 거기에다 고추까지 이 동남아의 뜨거운 열기에 아주 맵게 자란 그런 고추를 사용했나 봅니다. 엄청나게 맵고 땀이 펄펄펄펄 나는데요. 진짜 중독적인 맛이네요. 고추기름이 진짜 별미네요. 아, 이거 잊지 못할 것 같은데요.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움직여야겠네. 너무 먹었네요. 이번에 처음으로 동남아에서 피자를 먹어봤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원래 현지 가면 현지식밖에 안 먹거든요. 그리고 한식 같은 것도 절대 뭐 땡기거나 그런 적이 없어가지고 아예 뭐 피자를 먹을 일이 없습니다. 이게 제가 이탈리아 사람이나 미국 사람도 아니고요. 그래서 안 먹었다가 오늘 처음으로 길거리에서 되게 흥미로운 장면을 목격을 해서 먹어봤는데요. 이 생각보다 괜찮고요. 뭔가 이렇게 어떻게든 대상물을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로 그 수단을 갖다가 만들어내서 발전시키는 게 참 생각보다 재밌고 흥미로웠습니다. 그리고 뭐 고추기름도 되게 맛있었고요. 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마칠게요. 저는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이었고요. 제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쪽에 좋아요하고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